안녕하십니까. 중고차보소의 박준하 실장입니다.
박준하 실장님, 오늘은 어떤 차를 가지고 나왔나요?
네, 오늘은 기아자동차의 올뉴 K7 프레스티지 2.4 모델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자세한 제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2016년 3월 등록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키로수는 13만 1000km.
조금 키로수는 있네요.
네, 좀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CC는 2359cc.
네.
그리고 유정호 휘발유 차량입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일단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한번 먼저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안쪽에 보시면 엔진룸이 이제 보이고 있어요. 이 엔진이 세타2 직렬 4기통 GDI 엔진을 탑재를 하였습니다.
네, 여기 GDI라고 표기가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최대 출력은 190마력, 미션은 자동 6단 미션.
네. 네.
그리고 복합 연비 같은 경우는 11.1km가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네.
네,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무사고 차량.
네, 무사고 차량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도수가 얼마 안 됐어요.
네. 네. 네.
제가 보니까,
근데 이거 13만 킬로가 좀 키로수는 약간 좀 있는데요.
예, 키로수가 좀 용도 이력 없습니다.
있는데 혹시 뭐 용도 이력이나 이런 건 있나요? 아, 없어요.
네.
네. 조금 장거리 차량으로 좀 뛰신 차량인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짧은 기간 내에 키로수를 좀 많이 탄 차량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엔진룸을 좀 닫을게요.
네.
그리고 저는 가장 이 램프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번개 모양이에요.
항상. 그러니까요.
<laughs> 네.
데이라이트가 너무 이뻐서. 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그릴.
그릴이 상당히 길어요.
올뉴 K7부터 그릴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릴이 들어갑니다.
네. 아, 역조 형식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 있고요.
네.
안개등, 그리고 타이어 상태를 한번 볼 텐데요.
네.
타이어 상태는 한 70% 되는 것 같아요.
아, 70%.
네.
사이즈는 어떻게 되나요?
사이즈는 둘두로에 55R 17인치.
아, 예, 사이즈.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검정색 바디고 여기 사이드 리퀴터 달려 있고요.
네.
그리고 뒤쪽을 한번, 뒤쪽은 더 많이 남았는데요.
더 많이 남았어요?
네, 한 80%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예. 타이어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전동 파워 트렁크는 아닌데 그냥 파워 트렁크네요.
네. 와, 그래요.
그냥 버튼 누르니까 끝까지 열리네요.
자동, 예, 열리네요.
네.
이 안에 있는 게 뭘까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아까 촬영하기 전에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게 바로 그냥 체인입니다, 체인.
아, 체인이네요.
네.
동절기 쓸 수 있는 체인인데 좋은 걸 갖고 있었어요. 보니까.
그래도 일단 이런 장비들이 있다라는 것도, 예, 아무래도 좀 눈길에서 좀 써먹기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기본적인 장비들 들어가 있고요.
네. 스페어는 없고 타이어는 없고 이제 키트 형식으로만 들어가 있네요.
네. 차 외부 닦으라고 수건도 들어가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 테일 램프 보면 지금 불이 안 켜졌지만 이것도 모양새가 되게 이뻐요.
네. 네, 근데 요즘 나오는 차량들이 뭐 진짜 테일 램프부터 뭐 데일라이트 같은 것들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와요.
네. 네. 제가 알기로 이 테일 램프도 번개 모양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앞뒤가.
한번 켜볼까요?
네, 한번 켜보시겠어요?
아, 예. 아, 궁금 한번 켜봐야죠.
네. 네, 맞네요. 앞뒤가 똑같이 그런 모양으로 나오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앞에랑 똑같네요.
아, 일시적인 면은 좀 만들어 놨어요.
네. 항상 저희가 앞에를 많이 보고 뒤를 잘 안 보다 보니까, 네.
네. 네, 네. 그 모양.
그리고 여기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요.
아, 요 후방 카메라가 트렁크 위에 달려 있어요?
네, 아, 요즘 이렇게 티 안 나게들 많이들 하시잖아요.
네. 네.
이건 광택약이 좀 묻은 것 같아요, 하얀색은.
네.
그리고 뒤에 후방 센서, 그리고 차량 번호 보여주시고요.
네. 네.
성능지입니다. 자, 차량 번호 55 더에, 예, 했습니다, 그냥. <laughs> 그리고 키로수는 13만 957km. 네, 13만 1000km죠.
네. 네.
그리고 외판 교환, 수리 교환 없습니다.
네.
그리고 성능지를 천천히 잘 찍어주세요. 아무것도 없는 올 양호 차량입니다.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가 좀 많은데 관리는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뭐 엔진 소리 저 정도면 굉장히 조용하고요.
네, 예. 전 뒤에 진짜 테일 램프 멋있어요.
네, 그리고 뒷좌석은 박성희 실장님이.
<laughs> 네. 자, 실내 내부 들어가기 앞서서 도어 트립부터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조수석 보시면 파워 윈도우 있고요. 열선 시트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트를 한번 보시면 시트도 정말 깨끗해요. 기스 하나도 없으면서 정말 깨끗하고 주름 같은 것도 없고요. 그리고 깨끗하게 잘 타신 것 같습니다. 실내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중간 라인에 통풍구 라인이 있고요. 자, 시트는 중간에 들어갈 수 있는 시트와 헤드레스트 내려갈 수 있는 부분하고 컵 홀더 보시죠. 그리고 요거는 스키 캐리어처럼 긴 장비를 실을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장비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트렁크 공간하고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다른 면도 보시면 되게 깨끗해요. 깨끗한 모습이 있고, 자, 저희가 간단하게 뒤에 내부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앞에 모습 한번 좀 알려주십시오.
네, 앞에 전면부 보시면, 예, 센터페시아 굉장히, 예, 우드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네네.
요것도 하나의 뭐 좀 약간 멋스럽습니다.
네.
멋스럽고, 저기 그 오디오 스피커 있는 자리도 보시면 그 아까 Z 모양을 저희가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저기도 그렇고 요런 부분도 요렇게 라인 들어간 것들이 Z 모양으로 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가 아주 되게 디자인이 굉장히 좀 깔끔해요.
네, 깔끔해요.
예, 그리고 센터페시아 대시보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요 차량의 기능 같은 경우로 보신다고 하면, 예, 핸들 열선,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 그리고 오토 파킹.
네. 네. 네.
아, 오토 파킹이 아니죠. 아, 죄송합니다.
전자식 파킹 시스템이죠?
<laughs> 예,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달려 있고요. 오토 홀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차량이 조금 아쉬운 부분은 조수석에는 열선밖에 안 돼요.
네. 아, 그래요?
예, 운전석에는 통풍과 열선이 되는데 조수석은 거기 좀 없습니다.
네. 네. 아쉬운 부분도 있네요.
예, 그리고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크루저 기능이 있고요. 예, 나머지는 전화 받을 때 블루투스, 예, 기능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오토, 그러니까 윈도우 스위치 달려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 운전석은 전동이고요.
네.
예, 조수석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제가? 예, 조수석도 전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자, 저희 후방 카메라 잘 되는 거 확인 좀 해주시고요.
후방 당연히 잘 나오겠죠.
네, 잘 나오고 있고요.
<laughs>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하이패스하고 ECM 룸미러, 그리고 요게 블랙박스예요.
네. 어우, 블랙박스가 희한하게 생겼네요.
예, 근데 이게 2채널은 아니고 1채널입니다.
아, 원채널인가?
예, 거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가죽 상태라든지 보시면, 예, 요쪽에 약간 주름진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고요.
네. 네.
운전석에는, 운전석 요쪽 부위는 좀, 예, 주름이 조금 있어요.
네. 네.
예, 아무래도 좀 사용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주름이 좀 생긴 것 같고요.
네.
차량 내부나 외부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그 천장 같은 경우도 때는 묻어 있지는 않고요.
네.
예. 그리고 지금 엔진 소리가 지금 저희가 지금 이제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네.
네. 키로수가 평균적인 키로수보다는 좀 많이 탔지만, 네, 상태 관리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나가서 이 차량의 금액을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2016년 올뉴 K7 2.4 GDI 프레스티지 모델의 금액은 1,890만 원입니다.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1,890만 원. 네.
단 적은 기간 내에 주행을 좀 많이 한 차량입니다.
아쉬운 점 있는데 차는 정말 관리는 잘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검정색의 무사고의 올 양호 차량이라는 거 꼭 관심 두시고요.
네.
자, 이 차량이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고요.
네.
아래 보시면 카카오톡 아이디, 네이버 밴드, 카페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밴드라든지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저희가 이 차량 사진과 성능지를 다 올려놓고 있어요. 거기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 중고차 보소의 박준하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